시연은, 라이브 시연은 마지막인데요. 이름이 나야나입니다. 나야나. 나야나. 자, 여기 아직도 제가 이만큼의 명함을 오늘 이제 저기 이만큼을 제가 명함을 드리고 명함을 받았습니다.
되면 그냥 이렇게 하면 장표
이걸 어떻게 할까요? 다음 프로세스가.
다음 장표
오늘은 좀 피곤하고 하니까 내일 또는 내일도 근데 제가 어 좀 일정이 꽉 있어가지고 지방까지 출장 가는, 그래서
필요 바로 그럼 아닌데
바로
아마 내일 모레 정도에 그거를 모아서 뭘 킬까요?
그러면 이건 그러면
스마트폰을 켜서 핸드폰으로
이거 해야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네네.
계속 찍을 겁니다.
좀 애매하죠.
그래서 연락처를 이렇게 저장을 하겠죠.
보니까
그게 이제 리멤버라는 툴입니다.
어 이렇게
근데 제가 이거를 엄청 많이 쓰다 보니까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모션 에이피아이
두 가지인데, 하나는 오늘 이벤트가 일어났는데 내일 모레 이걸 등록을 하니까 어, 이분을 내가 어디서 봤더라 했는데 캘린더를 봐도 안 나와요.
네, 그럼 이거는
이날 내가 만나질 않았는데. 그래서 막 생각을 하니까 아, 그 전날 했나 보다, 전전날 했나 보다 이러죠. 그 두 번째는 뭐냐면, 자, 이런 페이퍼를 아직까지 써야 될까요, 이거? 여러분들 이거 사진 찍으면은 제가 이거 어떻게 할 것 같으세요? 그냥 사무실에 명함, 옛날에는 명함 철도 있었는데 그냥 명함 거기다가 탁 해서 지금 한 이만큼이 그대로 있습니다.
할지 안 할지 모르겠어요.
어, 굳이 디지털화 되는데 이거는 좀 그렇지 않냐 해가지고 어, 우리 부사장님 아이디어로 나야나, 나야나, 디지털 명함입니다. 나야나. 음, 그냥 한국말로 나야나라고 이름을 붙였는데요. 어, 시연이 됐을까요? 아주 쉽게 되는데 우리 디지털 명함을 핸드폰에 보관해서 우리 핸드폰을
실행 먼저 실행
영상
핸드폰에서 나야나를 킨 다음에 서로 부딪히면은 디지털 명함, 임현길님의 디지털 명함을 수락하시겠습니까?
너무 해놓고 제가 놔뒀어야 될
해가지고 짝 하면은 명함이 들어갑니다. 음.
재생하고 마우스
그것도 우리 플랫폼 가지고, 아니 뭐 사실은 만들 수 있죠. 이거를 만들 수 있죠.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우리 플랫폼 가지고 신입사원이 일 개월 만에 만들었다는 게 사실은 중요한 거고요.
것 같아요. 아홉
네. 그러면 이제 좋은 점은 뭐냐? 달라진 점은 종이 명함이 사라지겠죠.
그냥
그 다음에 어, 그 아까 기억 못하는 일이 없어지겠죠.
바로 하면 돼요.
이날 정한균 부사장님이랑 부딪혔는데 어디서? 여기는 우리 지피에스 값이 있으니까 엘타워에서 몇 시에? 그러면 이제 정확하게 이 사람의 그게 딱 나오지 않을까요?
혹시 모르.
어, 근데 이거를 명함을 왜 꼭 비즈니스 카드로 가져다녀야 될까요? 우리 딸 고등학생인데 가져다녀야 되지 않을까요? 그랬던 게 저는 옛날에 싸이월드 같아요. 싸이월드. 그렇죠? 피알 카드. 네. 준비됐을까요? 아, 예. 우리 박채연 프로님 마지막인데 우리 멋있게.
네, 네,
알겠습니다. 에, 어, 안녕하세요. 나야나 발표를 맡게 된 박채연입니다.
네. 어, 그리고 요거는 서로 간에 핸드폰끼리 부딪혀야 돼가지고 뭐 제가 이제 설명을 다 드렸으니까 우리 시연 영상으로 이제 하겠죠.
네. 아, 영, 그러면,
요거 이게 서로 핸드폰 부딪히고 사실은 우리는 이렇게 예전에 프로젝트 발표 때 사실 했는데 그게 좀 어려우니까 동영상으로 우리 한번 듣도록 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연 영상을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야나 접속 시 보이는 로그인 화면입니다. 계정에 접속해 보겠습니다. 신규 등록자에게 보이는 메인 페이지며 나만의 피알을 등록해 보세요 버튼을 눌러 기본 정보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어, 위와 같이 기본 정보를 작성하였습니다. 회사 정보를 기준으로 멤버 리스트에는 동일 회사 내 사람들을 목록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피알 교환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피알 교환 버튼을 누르면 피알 교환 폼이 열리며 일반 교환은 물론 공유키를 통해 특정인과도 교환이 가능합니다. 대기 리스트에는 흔들었을 시 상대의 피알 카드가 보여지고 교환 리스트에는 상대의 교환 요청이 보여집니다. 또한 하단에는 교환 정보를 기입할 수 있습니다.
잠시만요. 우리 그 저기 그 이 핸드폰에는 그 범프라는 기능도 있고 요 흔드는 기능이 뭐죠? 채연 프로님?
네.
아, 여기에 이제 그거를 탑재시켰어요. 우리 플랫폼에 그 이 모바일을 인식하는 뭐, 디바이스 모션입니다.
디바이스 모션 이벤트 앱.
그래서 핸드폰을 흔들게 되면은 아, 내가 저 디지털 명함을 교환하려고 그러는 시도를 한다라고 읽어서 이제 공유하기가 자동으로 실행됩니다. 맞죠?
네, 맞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우리 플랫폼에는 이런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는 거예요. 디바이스 모션. 네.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흔들어서 교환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박채연, 최정희님이 흔들었기에 윤우진님의 대기 리스트에는 요청이 생성되었습니다. 어, 요청 버튼을 클릭하면 승인 대기 중으로 변경이 되고 박채연, 최정희님이 보낸 교환 요청이 교환 리스트에 보여지며 수락과 거부를 통해 교환하실 수 있습니다. 최정희님은 수락을 하고 박채연님과는 서로 거부를 해보겠습니다. 이를 통해 최정희님만 윤효진님의 피알집에 추가가 되며 서로 거부를 눌렀던 박채연님에게는 재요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다시 박채연님과 교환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제 피알집에는 박채연님도 추가가 되었습니다. 교환 내용을 작성한 뒤 교환 이력을 저장하겠습니다. 저장 후에는 교환 이력이 보여지며 제목, 접수번호, 교환 일시, 자동 주입된 장소의 정보가 보여지게 됩니다. 이번에는 공유키를 활용하여 교환해 보겠습니다. 공유키는 영문 작성 시 대소문자 구분이 가능하며 서보경, 한은지님과 교환을 진행하기 앞서 서보경님과만 공유키를 에스티이지로 작성해 보겠습니다. 공유키를 동일하게 작성한 서보경님에게만 요청을 할 수 있으며 이전과 동일하게 교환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하단의 교환 이력을 누르면 리스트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교환 이력을 보면 PR 카드를 공유한 두 사람이 보이며 교환한 사람도 삭제가 가능합니다. 확인을 위해 박채연님을 삭제해 보겠습니다. 어, 이와 같이 삭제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며 하단에는 교환 장소와 내용이 보여집니다. 저장을 하고 PR zip을 눌러보겠습니다. 삭제를 제외하고 교환했던 모든 PR 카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최정희님을 눌러보면 상세 정보와 그룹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그룹 관리에서 비즈니스 회사를 선택하고 저장해 보겠습니다. 상단에 위치한 상세 검색 설정을 통해 비즈니스 회사를 조회하면 해당 검색어에 속한 PR 카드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상 시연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